그냥 쓰면 돼, 그냥.
아, 아 춥다. 아, 마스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.
이걸 달아.
잠깐.
감기 이거. 야, 아, 얘가 살 사이즈가 좀 커요.
네, 큰 게 딸내미가 더 잘 먹더라고요.
예, 예. 아, 그쵸.
네.
예.
한번 먹어본 손님이 재방문을 한 건데요.
베리베리 딸기예요, 영주에.
네, 알고 있어요.
아, 아, 그럴까요?
아, 네, 이거 두 개 해주세요. 네.
예. 자, 요거 가면서 먹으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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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안 주셔도 되는데.
예, 예, 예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계좌번호 드려요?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세요.
여기 보며 가면서 차 타고 가면서 딱 보고 사는 거예요.
그럼 홍보 겸 일단 먹어보면 재구매를 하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거 나오는 거예요.
자, 마수거리 이렇게 해. 아. <laughs> 이런 게 마수거리.
마수라 그러지, 마수.
마수, 마수. 어.
음, 마수.
그 뭐 뜻은 모르겠는데 마수거리라 해.
마수거리.
응.
아, 난 이게 이렇게 재밌다니까요. 내가 뭔가 생산한 걸 내 거를 판다는 거 아니에요. 우리가 결정해가지고.
네, 하나 맛보세요. 아, 사장님. 이거 얼마? 만 원, 만 팔천 원, 만 원. 이게 잘 팔려. 안녕하세요. 예. 나는 알아요. 벌써 사실 거라는 거. 내렸잖아. 내리는 게 쉽지 않거든. 그러면 빨리 먹여서 얼른 맛을 보여야 돼. 근데 그냥 이렇게 아무나 주는 게 아니에요. 딱 차에서 내리는 것 자체가 벌써 사겠다는 마음이 있는 거거든.
아내는 지금 눈빛 발사 중입니다.
여기서 춥다고 왔다 갔다 뛰어다닐 게 아니고 지나가는 차한테 눈빛을 보내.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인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쳐다보잖아. 이게 시선을 끌어야 되거든.
오케이.
딸기 보고 가세요. 어머니 딸기 보고 가세요. 네. 어, 세웠다.
요거 하나 줘요.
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 장 보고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한 바퀴 정찰. 정찰하고 올게. 뭐가 있나. 아, 바깥에 나가면은 피곤한 줄을 몰라요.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피곤한 줄을 모르더라고. 근데 현직에 있을 적에는 근무복만 입으면 피곤했어. <laughs>
삼십육 년 경찰 생활 동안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일해왔답니다. 정찰 업무는 영철 씨의 주요 임무이기도 했는데요.
아버님은 밖에 나오시니까 아주 활기가 도시는데.
아, 빨간색.
<laughs> 아주 틀리죠, 농장하고. 그러니 어떻게 내보내야지. 음, 음, 참나.
처음에는 빨간색도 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안 바뀌는데.
여기는 놀러 나온다니까.
놀러만 나왔던 게 아닙니다. 정찰 핑계 삼아 아내와 먹을 간식도 챙기는데요.
많이 파세요. 감사합니다.
하나씩 먹자.
이게 점심이에요, 이제.
자,
<laughs> 제가 붕어빵 좋아하는 거 알아요. 예, 그래서 붕어빵은 꼭 사다 달라 해요. 짜잔! 짠! <laughs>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남들 눈엔 사소하는 고생 같지만 부부에겐 즐거운 고생. 현주 씨가 잠시 자리를 비웠습니다. 이제 영철 씨가 실력 발휘를 할 차례인데요.
집사람 없을 적에 뭐 하나라도 팔아야 이거 체면이 쓰는데. 아, 참. 공략하는 게.
맛있는 배추.
그러니 내가 당할 수가 있나. 그러니까 아침에 따갖고 나온 거예요. 수경재배로 키운 겁니다. 신천에 꽤 유명한 딸기예요, 어머니. 한번 맛 좀 보실래요? 드셔보세요.
드립니다.
굳이 안 씻고 드셔도 돼요, 어머니. 여기서 삼만 이천 원.
가뿐하게 한 박스를 판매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체면이 좀 쓰네. 아, 참나. 아, 하나 팔았어. <laughs>
그래도 가르친 보람이 있군! <laughs> 화장실 갔다 온 사이 하나 팔고. 어? 이리 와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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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아,
예, 엉덩이 딱 들어갈게, 엉덩이, 엉덩이. 엉덩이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딸기 보세요. 이제 한 개 남았어요. 자,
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
아니, 옛날에 뭐, 사, 여기 샀었던 것 같은데. 맛을 보세요. 직접 키워서 나와. 고맙습니다. 이게. 감사합니다, 언니.
감사합니다.
이거.
마지막 딸기까지 다 판매가 되었습니다. 이제 두둑해진 주머니와 뿌듯한 마음만 챙겨 돌아가면 되는데요.
아, 가지 마.
그런데 부부가 도착한 곳은 한 파출소.
잠시 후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.
영철 씨가 얼마 전까지 근무했던 곳이라죠.
어, 어, 엘엠씨.
안녕하세요.
오, 감사합니다.
어, 네.
네.
별일 없죠?
네.
네. 아, 바쁜 건 없고.
네.
이제 민간인으로 파출소를 찾았습니다.
내가 삼십육 년 경찰 생활 하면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근무를 하면서 퇴직을 했, 퇴직을 했거든. 그러니까 이제 풍기 장날 왔으니까 이제 딸기 판매 다 끝났으니까 이제 들려서 인사하고 가려고 잠깐 들린 거예요. 차 한잔 얻어 먹고 가려고.
아, 나는 삼십 대 보이는데 애들이 있어, 이러?
아기가 셋입니다.
어우,
어? 진짜 삼남매 우리처럼.
잘 키우셨네. <laughs> 근데 애는 셋 정도 안.
아니 근데 신랑하고 얼마나 돈독한지 몰라. 가족끼리 캠핑도 자주 가고. 반갑네.
아이, 새롭긴 하다. <laughs> 이제 찍해야 뭐 두 달도 안 됐는데.
민간인으로 오니까?
퇴직하신다 하셨을 때 좀, 어, 저 말렸었거든요. 저는 가시면, 가시지 말라고. 근데 또 제이의 인생을 딸기 농사 하시면서 사신다고 하시니까 또 전 또 응원도 지금은 응원하고 있습니다.